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상큼한 정글의 맛. 카프리썬 정글 200ml 20개 묶음이 놀라운 가격으로 16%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8980원에 득템하고 즐거운 하루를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상큼한 카프리썬 오렌지 80팩. 넉넉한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든 즐거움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 카프리썬 오렌지 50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9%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즐겁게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한 농심 카프리썬 사파리 100개. 넉넉한 양의 8% 할인까지 더해져 더욱 기분 좋은 선택이에요. 온 가족 음료로 제격이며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 믹스박스 카프리썬 5종 세트가 할인 중이에요. 오렌지 망고, 오렌지, 사과 등 다양한 맛으로 골라 마시는 즐거움. 지금.